아파트를 선택하는 기준에는 참 여러 가지가 있죠. 역세권, 학군, view, 구조 등등 개개인의 니즈에 맞게 상황에 맞게 아파트를 선택하실 텐데요. 오늘 리뷰해볼 아파트는 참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river view를 볼 수 있다는 것. 살면서 창문으로 view를 얼마나 보겠어 하겠지만 view를 볼 수 없어서 보지 못하는 것과 볼 수 있는데 보지 않는다라는 건 분명한 차이가 있을 거예요. 리뷰 시작할게요. 대구 세천 한라비발디 아파트는 총 천이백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였는데요. 세천지구가 개발이 되며 가장 먼저 들어온 아파트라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의 수요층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였어요. 대구 외곽지역이라는 특성으로 가격도 중심지보다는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들어와 살고 계신 곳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준공되어 현재 입주 십 년차에 접어든 아파트였지만 커뮤니티 시설 관리도 너무 잘 되어 있었고 세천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 거리라 젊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싶었어요. 실제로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이억 후반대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 처음 시작하는 아파트로는 추천드릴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누구나 보는 관점은 다르지만 이런 아파트도 있구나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집 리뷰하러 빠르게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